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독 아직까지 안 하신 우리 시청자분 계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예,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예, 도와주세요. 예, 시계로 이렇게 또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시계 채널을 표방한 건 아니었지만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을 함께 하고, 좀 리뷰도 하고, 언박싱도 하고, 뭐 전자 제품도 하고, IT도 하고, 거기에 이제 시계를 곁들여서 했는데 유튜브 알고리즘에 의해서 시계 채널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다른 제 영상을 보는 많은 분들이 <laughs> 시계 채널을 많이 보시더라고요. 분석해 보니까 답이 나왔어요. 예, 시계를 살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예, 시계, 언제까지 계속 이 시계를 사드릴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힘 닿는 데까지 또 괜찮은 시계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만나볼 시계는 사실 유명한 역사도 굉장히 오래된 시계입니다. 세이코나 카시오에 비해 조금 좀 주목을 받지 못하는 그런 일본 4대 시계 브랜드를 꼽자면은 세이코, 카시오, 오리엔트, 그리고 마지막 하나 바로 시티즌이죠. 창업자가 시계가 너무 고가하고 부유층의 어떤 그 전유물처럼 그렇게 사용되던, 이용되던 시절에 시민들도, 부자가 아닌 평범한 시민들도 모두가 다 시계를 살 수 있는 그런 날을 꿈꾸며 만든 회사, 바로 시티즌입니다. 어쨌든 사설이 깁니다. 바로 언박싱 간단하게 하면서 또 가까이에서 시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볼 시계는 아날로그 쿼츠의 워치고 드레스 워치, 클래식한 멋이 있는 그런 워치가 되겠습니다. 예. 자꾸 이렇게 드레스 워치 쪽으로 이렇게 눈이 가는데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뭔가 좀 스포티한 느낌보다는 조금 더 포멀한 그런 시계 쪽으로 자꾸 눈이 가는 것 같습니다. 예. 자, 간단하게 타임메카에서 판매를 하는 시계라는 또 warranty card가 나름 이렇게 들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예, 내돈내산입니다. 예, 협찬 제발 좀 받고 싶습니다. 예, 협찬 좀 해주세요. 예, 적극적으로 한번 후벼 볼랍니다. 예. 협찬이 아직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예, 구독자가 200명 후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곧 300명이 될 것 같은데, 아무튼 감사드리고요. 예, 구독, 예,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도와주세요!
타임메카 이 시계 오랫동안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또 브랜드 쇼핑몰에서 이렇게 취급을 해서 그런가 또 이런 교환 및 환불 신청 방법 이런 것들이 이렇게 봉투로 깔끔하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안 들었네. 그냥 봉투에다가, 예, 보통은 뭐 그냥 A4 종이 이렇게 인쇄된 종이가 들어있는데 뽁뽁이에 잘 싸져 있는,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살짝, 예, 모델명과 보이고 있죠. 자, 살짝 뜯어 보겠습니다. 예. 오, 예, 빠반. 예, 박스가 뭐 종이 박스입니다. 그래도 나름 가격이 너무 또 저렴이는 아니기 때문에 이제 네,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광 재질의 느낌의 박스에 이렇게 담겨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계 또 가까이서 또 살펴보는 게 좋겠죠. 잠시 후에 가까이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예, 시계 가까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시티즌, 네, 로고가 음각으로 이렇게 새겨져 있는 약간 무광 재질의 약간 고무 느낌이 나는 그런 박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밑면에는 박스 made in China라는 거를 알 수가 있고, 예, 이렇게 열리는 박스로, 예, 종인데도 상당히 좀 고급지게 또, 예, 영롱하게 반짝반짝이는, 네, 시계를 볼 수가 있고요. 예. 요일과 날짜 창이 3시 방향에 있는, 네, 데이데이트 50m 방수의 기본, 네, 42 1mm 직경의 시계가 되겠습니다. 약간 <laughs> 치우쳤네요. 예, 바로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박스 안쪽에는 설명서겠죠. 예. 인터내셔널 개런티, 예. 예, 보증서네요. 설명서가 아니고. 예, 모델명이, 예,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이런 또 벨벳 느낌의 쿠션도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6만원 시계치고는 뭐 굉장히 또 깔끔한 그런 모습입니다. 예. 실제로 보면은 이 빛이 더 영롱하게 좀 반짝반짝 하는 것 같고요. 예. 사면줄, 예, 이렇게 일반적인 그 bracelet, 예, 스틸 시계줄보다는 조금 더 신경 쓴 또 그런 모양이고요. 예, 푸시 버튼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시계 사양 정리해 드리고요. 보이고 있죠? 스티커가 붙어 있어서 약간 기포 같은 게 좀 보이는 것 같네요. 예. 스티커 과감하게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붙어 있네요. 네. 오. 스틸 시계줄도 가운데 두 줄은 폴리시 <laughs> 처리가 되어 있고, 끝에 여기 왼쪽 오른쪽 가운데 이 줄은 brushed 처리가 되어 있어서 조금 다른 느낌이죠. 예, 좀 더 고급스러운 그런 분위기를 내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은은하게 반사가 되는 게 굉장히 괜찮네요. 멋있네요. 굉장히 그냥 그 까만색으로만 봤을 때는 굉장히 너무 좀 단순하다, 심플하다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안에서 이 보이시죠? 이 안에 이렇게 빗살 무늬도 넣어주고 굉장히 다양한 이런 효과와 여러 가지 가공을 통해서 굉장히 좀 멋스러운 그런 분위기를 내는 것 같습니다. 예. 좀 세련된 그런 느낌도 나고, 좀 다르다. 예, 역시 다르다. 이런 거를 좀 알 수가 있는. 한번 차보겠습니다. 예. 자, 제 얇은, 얇디 얇은 손목에도 40mm가 거의 한계인데 41mm라고 나와 있었어요. 예, 이게 실제로 좀 캘리퍼 같은 걸로 좀 재봐야 되는데, 조만간 또 캘리퍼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일단은 조금 크네요. 예, 줄을 좀 줄여야 될 것 같네요. 예. 많이 남네. 예. 일단 착용샷은 뭐 이런 느낌입니다. 예. 6만원대 가성비 최고! 6만원대 드레스 시계 중에서는, 쿼츠 중에서는 거의 최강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야, 이건 뭐 역시나 중국 시계들하고는 좀 차원이 좀 다른 그런 느낌입니다. 스틸 시계인데도 그렇게 무겁지 않고 가벼운 느낌이고, 적당한 수준의 그런 무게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Made in China긴 하네요. 예, 그래도 어쨌든 예, 그 일본 무브먼트가 들어가 있고, 예, 50m 방수를 기본 지원을 하고 있고요. 케이스 스테인레스 스틸이고, 예, 줄도 예, 시계줄 bracelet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또 얇은 두께를 또 자랑하는, 예, 역시 쿼츠라, 예, 쿼츠 치고도 굉장히 또 좀 얇은 느낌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시계에 반한 또 하나의 이유, 이 야광입니다. 보통 저가 시계들은 야광이 제대로 지원이 안 되는 경우가 많죠. 특히나 중국 시계들은 뭐 야광을 기대하기가 좀 어려운 시계들 많은데, 얘는 보시다시피 예, 이 시침과 분침에도 굉장히 좀 두껍게 예, 야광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놀라운 사실, 예, 바형 인덱스 끝에도 지금 보이시죠? 하얀 부분이 예, 끝에 뭐 이렇게 크진 않지만 야광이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명을 꺼야겠네요. 조명을 끄니까 확실히 더 예, 좀 자연스러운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예. 야, 이 마감 보이십니까? 예. 야, 이거를 다 보여드리기가 참 어렵다는 게 굉장히 안타까운데, 굉장히 그 퀄리티가 남다르다. 이게 깎여 있는 이거 보이십니까? 깎여 있는 모습. 예? 바도 그냥 바가 아닙니다. 마치 그 어떤 검을 <laughs> 연상시키는 바가 굉장히 좀 인상적이고, 케이스 자체도 이 폴리시 처리가 돼 있는데도 이 자칫 잘못하면 이게 굉장히 싼티가 날 수 있거든요. 너무 번떡거리면은. 근데도 예, 굉장히 또 인상적인 적당한 수준의 반짝거림을 보여주는 시계 예, 같습니다. 야광은 제가 이거 사진으로 한번 찍어서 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보고요. 예, 예. 좋네요. 예. 자, 시계는 뭐 맞추는 방법은 뭐 동일하겠죠. 예. 크라운을 완전히 빼면 시간을 맞출 수가 있고, 살짝 빼면 네, 위로 돌리면 요일이 돌아가고, 아래로 돌리면 날짜가 바뀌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쿼츠 시계라서 시계가 멈출 거를 <laughs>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굉장히 또 가볍기도 하고 포멀하게 또 캐주얼에도 뭐 그렇게 튀지 않게 어울릴 것 같고, 사실 정장 쪽이 조금 더 맞을 것 같기는 해요. 느낌상 다양한 용도로 이제 착용을 할 수 있는 daily watch로서도 손색이 없지 않나. 시티즌의 아날로그 쿼츠 시계, 여기까지였습니다. 언박싱과 리뷰 간단하게 보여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laughs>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더 쌈박하고 멋진 가성비 시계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Thank you. Bye루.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뿅.